아, 왜냐면 아,
야, 기다려, 이 새끼야. 같이 가자.
경기 왜 안 나왔어?
뭐?
시합.
뭐? 시합하는 거야?
심판도 하고 있어?
있어.
뭐야? 벌써?
방금 약간 방금 약간 방금. 방금 시작했다.
음, 그렇구나. 그렇지. 아, 십사 대구 내 점수구나. 생각해보니까. 아, 일, 이, 삼 중에 안 하네.
아이고.
오, good shot.
긴장 좀 풀려 경기하니까.
음, 편안해졌어. 원래 첫 게임이 제일 중요해. 첫 게임만 잘 풀리면 그다음부터는.
나, 나 보니 보니 보니까 갑자기 긴장이 되네. 보니까.
넌 아직 안 했으니까. 웬만하면 그래서 첫 게임은 잡는 게 좋아. 마음이 편해져.
승환이가 생각보다 잘하더라. 생각보다 더 잘하더라. 나이스.
아니야, 스킵이 너무 많았어. 첫 게임.
재훈이 형은 담배 피러 갔나?
몰라? 계속 사라져. 지용이랑 있으면 네가 사라지고.
나 근데 나는 거기 안에 있어 계속 경기 보고 있었어 그냥. 아, 형 거 비등이야 좀 볼맛이 나지. 뭐 일방적이어가지고 일방적으로 발리거나 일방적으로 형이 이기거나 해가지고 볼맛이 안 나.
뒤질래?
아이고. 아이고.
아이고.
왼손잡이 아닌가?
속, 아. 지민아 진짜 많이 늘었다.
이번 대회 트렌드는 제트 서브인 것 같아. 제트가 어제 제트 넣는 것 같아 기분 탓. 와우.
내가 한 거에? 해보? 아 진짜? 왜? 왜 누른 거야? 아, 관종돼 버렸네.
아까 성준쌤이 형, 형 한 여기 얼굴, 얼굴 이렇게 들이면서, 들이면서 이렇게 브이 하시던데. 어, 얼, 얼굴 이렇게, 얼굴, 얼굴 이렇게 되시더니 브이 하시던데.
뭐라 이 새끼. 아, 정상적으로 보여줘.
오우, 샷. 와.
약간 내려오는
아, 그래? 나랑 하신 분이 아니어가지고 나오는 거 관심 없어.
왜 예탈한다 생각해?
아니, 얘, 내, 나랑 같은 쪽 아니라고.
Out of 안중은 아니지 않아? 왜 붙을 일이 전혀 없나 보네, 다른 조랑은. 그치?
아, 저, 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.
주인님?
남자? 이게 링링이라고 했어. 형 못 들어온 거야. 달달하지. 아무 생각 없이. 나 그냥 딱 줄 알았거든? 보성이만 줄 알았는데. 달달하지.
이제 안 할라.
중계해가지고 좋아요 많이 받아가지고.
이제 안 할 거야. 생각보다 너무 관종 같아. 긍정적이네. 찍어야지.
팔 점인가? 팔 점, 팔 점.
너 알아?
A, A, B, C 팔 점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친구 너무 어렵다.
아니 못 치는 거지. 못 치는 거지.
와우. 와우.
파이팅!
저요, 저요 관계조사야?
준영이. 야, 배터리 사십 퍼센트야. 이렇다니까?
나한테 그래.
그러면 패고. 아, 이제 안 할 거야. 어, 진짜? 잠깐만. 아, 이지호가 댓글 달았어. 분명히 욕이겠지.
이지호한테 좋은 댓글 말하는 건 아니잖아. 이지호가 화이팅해 형 할 거 아닌 것 같은데. 딱 봐도 존나 못하냐 하면서.
어, 승환이가 쉐어, 그, 공유했어. 어.
제, 승환이가, 승환이가 보내달라 하던데.
어?
승환이가 이거 내 핸드폰,
보낼 필요도 없네. 나랑 패칭하면 다 볼 수 있네.
내 핸드폰인 줄 알고 보내달라 하더라.
네. 어, 저기 있다. 고민되네.
그 되냐? 그 어떻게 어떻게 하게? 안 될 것 같은데. 너 위험하지 않아? 살짝만 건드려도 딱, 딱 한 번 딱 떨어질 거야.
오케이, 내가 서 있을게.
누구 거, 누구 건지 몰라가지고 빼놓으려고 했지.
네? 다른 방법이 없.
존나 미련 없는 거고.
뺏길까봐. 생각해보니까 이게 내 거니까. 어. 코트 옮길 수도 있겠다.
와, 커. 야, 우리, 야 이거 약간 좋아 보인다 이거. 약간 공간도 별로 차이 안 나고.
우리도. 아, 근데 내 거는 공간 좀 차지해.
내 것도 차지해. 나 형 거랑 똑같아.
아, 그래? 근데 지금 보니까 굳이 삼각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저걸로도 잘 나오더라.
형 건 아이폰이 괜찮은데 내 거는 노트여가지고 커가지고 이게 처지더라고. 하다 보면.
왜? 이게 더 비쌀걸?
그러니까 너 싫어.
그거랑 바꾸자. 왜? 이게 더 비쌀걸?
그러니까 너
굿샷!
누가 이기셨어요? 누가 이기셨어요?
윤서야, 차분하게, 차분하게.
짜증나는 거야?
낮춰. 윤서야, 자세 좀 낮추고 수비할 때는.
삼십 초예요.
어.
여기 진짜
했는데 한 방에 드셨었는데 스킵 스킵 말고. 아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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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
어차피 봐봤자 별 볼일 없고 미용이 이모 거 보러 가야지. 그날 잘 먹어. 야, 아이고.
스윙해야지 스윙. 스윙 끝까지 해야지. 왜 멈춰?
아. 그래도 그나마 토론토는 좀 더 가까운 거야? 얘네가 아마 공항 토론토로 갈걸? 기다렸다 쳐.
서울 구경해 형. 온 김에.
거기만 가고 막 운동 안 한다고.
도망가가 나 월미랜데.
게임 나왔는데 별로 안
가자.
다른 거.
뒷발이 아주. 아.
화이팅! 어벤져스 안 봤냐?
오.
어벤져스 안 본 사람이 있냐?
저 지민이 핸드폰 이래.
어?
핸드폰 지민이 거래.
안 봤다.
저한테 저한테 타임 하시면 돼요.
빨리빨리 하고 가자 집에. 나 저녁 일곱 시 경기야 나는.
안 썼어요.
아, 그거 멈췄어? 내 코치 덕분에 이겼다.
십이 대 칠. 지민아, 실수 너무 많이 했어.
잘한다.